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제가 오토바이를 하나 너무 오래돼 갖고 카바도 오래되고 뭐 다 깨지고 그래 갖고 제가 좀 업그레이드를 좀 했습니다. 뭐 예전 93년도 정도 되나? 슈퍼 리드인가요? 슈퍼리드 맞네. 이 90cc인데 two cycle이에요. 요즘 거는 흡입 압축 폭발 4행정을 하지 않습니까? 요즘 옛날 거는 two cycle이라 갖고 흡입 폭발로 해갖고 이제 했는데 뭐 여러 가지 문제도 많았고 이제 고물상에 주워 갖고 했더니 이제 뭐 카바 너무 이렇게 해갖고 카바가 너무 오래됐어요. 그 카바도 오래되고 뭐 시동도 뭐 잘 정비를 해놓으면은 또 카바를 다시 또 뜯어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서 이번엔 좀 한번 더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전면부 위쪽 보면 거기가 이제 사각 헤드라이트인데 뭐 저도 뭐 크게 뭐 원치를 않은 것 같아서 이제 요 사각 LED 라이트를 했고요. 뭐 타이어는 제가 손수 갈았고 뭐 여러 가지 예, 타이어도 새 건데 좀 도색하느라고 제가 감싸질 않아서 <laughs> 조금 이게 타이어에 묻었습니다. 그리고 이 백밀러는 그냥 싼 걸 갖다가 해서 이제 제가 했고요. 정품은 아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게 오래됐어요. 그리고 보고 시트 커버도 오래돼 갖고 집에 있던 거 방수 커버 갖다가 천막 같은 걸로 해갖고 이제 제가 제작을 했고요. 그 앞에 발판 부분도 제가 다 떼어버리고 깔끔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도색하는데 시간 좀 많이 걸리고 좀 깔끔하게 하느라고 하는데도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제 뭐 깔끔하진 않겠죠. 아무래도 전문가보다는.
여기는 원래 이 파이프하고 여기랑 같이 프레임가 맞는 건데, 이게 프레임가 이제 제가 고물상에서 주워 왔을 때부터 해서 이제 문제가 좀 많아 갖고 찌그러지고 이렇게 휘어갖고 이제 제가 다시 이렇게 프레임을 다시 이렇게 다시 만들었고요. 원래 거는 이 제품이에요. 보시면 여기 보면은 오래돼 갖고 다 녹이 나갖고 볼록볼록 뭐 곰보식으로 졌고, 이거는 레구레타 이제 뭐 차 제너레타에서 전원을 놓으면 여기서 전원을 일정하게 집어넣어 주는 거고요. 이거는 현재 CDI 유니트입니다. CDI 유니트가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엔진이 cranking이 돼버리면은 여기서 이제 전원을 들어가서 이 고압 코일을 전기를 놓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스파크 플러그 이제 껴지는 케이블선이 있고요. 이쪽 안에 이제 케이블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예, 머플러 커버도 여기 원래는 이렇게 있었던 건데, 여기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게 오래돼서 이제 잘라져서 그냥 갖다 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거 보면은 이거는 저겁니다. 휘발유 탱크. 원래는 휘발유 탱크가 이쪽에 딱 기름을 넣고요. 이쪽 부분에서 여기 탱크가 이렇게 밑에 탱크가 밑에 있던 거거든요. 근데 제가 다 떼어버렸어요. 그리고 이게 오래되니까 기름도 막 물도 수분도 많이 섞이고 여러 가지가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스타트 릴레이입니다. 저기서 전원을 놓으면은, 스위치를 놓으면은, 스타트 스위치를 놓으면은 여기서 코일로 파워를 놓아주는 거고요. 이쪽은 뭐 다들 아시지만 카브레타, 이거는 에어 클리너, 이 브레이크 케이블 드럼 있고요. 이쪽은 테일라이트입니다. 이게 슈퍼리드 처음에 나왔을 때 이 모양이 있고요. 이 테일라이트가 여기서 이제 신형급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라운드가 지면서 이렇게 된 거고요. 이게 첫 번째, 이게 초창기 나온 겁니다. 이게 혼다에서 나온 거고, 저도 얘를 찾아보니까 그게 설명이 되더라고요. 일본 걸 갖고 와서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탱크는 two cycle 오일, 그러니까 엔진에다가 윤활 시켜주는 장치고요. 여기가 이렇게 숫자 보면은 예, 89 cm 써있네요. 예, 90cc 가깝고 출력은 매우 좋습니다. 제가 수리를 다 해놔갖고요. 아, 매력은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캡을 꼈고 여러가지 호스 같은 경우는 다 제가 오래돼 갖고 쓰질 못해요. 그래서 호스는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설명은 유동됐고, 여기 제가 이거 쓸 수 있게 파우치를 달았어요. 갖고 있던 거에다가 이렇게 파우치 여러가지 이제 놓을 수 있는 거 이렇게 그냥 여러가지 놓으면 좋더라고요. 그냥 뭐 버리긴 좀 그러고, 여기도 이제 파우치. 예. 생각보다 많이 활용도가 좋고요. 사용 설명서 여기 있고, 킬로미터는 8758로 되어 있네요. 이게 93년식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도 제가 제작을 했고요. 예, 시트 커버, 시트 브라켓 해갖고 제가 제작해서 이런 식으로 저렴하게 만들었습니다. 모양 줄라는 건 아니고요. 저도 뭐 제가 가진, 뭐 훌륭하진 않죠. 아무래도 뭐 이거 하나 해서 뭐 전 저걸로 하는 거니까, 디자인을 쓰는 거니까. 이거는 기름 펌프. 예. 엔진에서 흡입이 되면은 압축이 돼 갖고 이 공기를 빨아들여요. 그 빨아들이면은 휘발유를 다시 역으로 해서 기름을 노주는 장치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여기 two cycle 오일 집어넣는 거고요. 이 캡이 끊어, 이 뚜껑이 이렇게 돼 갖고 제 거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일 갈 때 쓰는 저거 뚜껑인데요. 이거 다른 걸로 제가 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예, 이게 구멍을 내놨습니다. 이게 구멍을 이게 안 해놓으면 압이 차갖고 기름이 내려가지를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예, breather로 만들었죠, 제가. 그래서 이건 배터리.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기름 탱크. 이 기름 탱크도 무조건 만들면 안 되고, 핵심적인 거는 이거예요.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뚫어줘야 돼요. 구멍을 안 뚫어주면 여기가 진공이 돼 버려 갖고 휘발유가 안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름을 빨아 올리면은 이 호스로 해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이 엔진열 때문에 여기 바로 엔진이 있어서 휘발유나 뭐 모든 게 조금 영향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쿨링 시스템을 달았어요. 이거는 냉장고를 부신 것 같다가 냉장고 이게 팬에 연결된 거 이게 해주는 건데, 이걸로 해서 제가 엔진열도 식혀주면서 달리면서 엔진열도 식혀주고 이 쿨링을 달았고요. 그리고 이 기름이 이렇게 내려가서 이 펌프를 해서 이 기름을 이 카브레터로 공급을 해주고요. 예, 공급을 해주고요. 이 중요한 건 이 쿨링을 달았다는 거죠. 뭐 큰 효과는 볼 수 있을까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그냥 직접적으로 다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고, 예. 그리고 이건 컴퓨터, 예, 컴퓨터 파워고요. 요거는 디자인식으로 제가 이렇게 발판에다가 컴퓨터 안 쓰는 거 있어서 이 부품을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근데 뭐 디자인상으로 그냥 쓰는 거죠 뭐. 예, 이렇게 있고요. 요건 뭐 다들 아시는 거지만 저는 이 용어는 잘 모르겠어요. 이놈 자식을. 예, 뭐 USB 꽂는 것도 있고 뭐 서비스 넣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해놨고요. 그냥 디자인식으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건 피스를 박지 않고 리벳 작업을 다 해놨어요. 리벳. 그래도 이왕이면은 이렇게 또 리벳 해놓고 여기도 리벳으로 박아놨습니다. 컴퓨터는 잘 몰라갖고요. 이렇게 있고, 이거 배터리 들어가는 거 있고.
예, 지금 뭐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그냥 저는 이게 뭐 오토바이 전문가는 아니고요. 제가 그냥 취미생활을 하면서 제가 저도 오토바이를 조금 하다가 모르면은 센터 가서 한번 물어보고 아는 형님들한테 가서 여쭤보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그래도 뭐 제가 필요할 때 기술자들 안 불러서 제가 돈을 안, 기술자들 하면은 또 출장비도 줘야 되고 이것도 해주고, 근데 저는 이렇게 따로 그냥 제가 만들고 싶은 거 있으면 만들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뭐 영상 여러 가지 올릴 수 있지만 한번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컴퓨터에 있는 팬을 달았어요. 근데 이게 돌아가는, 이건 매우 빨리 돌아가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야, 이거. 비디오로 찍으면은 늦게 돌아가네요. 여기도 자체 팬이 있는데, 엔진을 시켰던 팬이 있는데, 제가 이게 컴퓨터에 있는 팬을 버리긴 좀 그래서 여기다가 액세서리 달아놨습니다. 악셀을 당기면은 현재 이런 상태가 되고요. 오토바이 마무리는 제가 이 파이프를 다시 연결했어요. 원래는 배기 파이프가 원래 배기가스가 일로 나오는 건데 이걸 막고 이거 큰 거를 꼈습니다. 어우 예. 아우 냄새 난다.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더 보여드리고요. 새로운 거 있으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일 수 있도록 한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 저도 웬만하면 구독 얘기 처음 하는데 구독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